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2024년 8월 10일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여러분, 이제 아침 저녁으로 조금 시원해진 것 같죠? 열기가 좀 내려온 것 같고요. 이처럼 계절은 또 변함없이 우리들에게 가을을 <laughs> 선물로 줬습니다. 자연 만물은 모든 삼라만상이 자기의 역할에서 잘 돌아가고 있는 이때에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오늘도 멋진 하루가 주어졌다는 것, 이것이 제일 귀하고 소중하지 않습니까? 항상 내가 하는 선택에 따라서 그 선택에 책임을 져야 되는 것도 있고 그 선택으로 인하여서 축복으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왕이라면 좋은 선택, 행복한 선택, 긍정의 선택을 많이 함으로써 나도 행복하고 주위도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삶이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? 여러분, 세상을 살아가면서 꽃이 없고 또 노래가 없다면 정말 삭막하겠죠. 그래서 하늘에는 별이 있는 것처럼 우리 땅에는 아름다운 꽃들이 우리 마음들을 선선하고 신선하고 향기롭게 하는 것입니다. 덕분에 웃고 살 수 있는 것처럼 항상 저와 여러분이 선택에 있어서 가장 소중하고 귀한 선택, 그 선택을 할 수 있는 주인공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남의 말에 휘둘리기보다 남의 의견이 다 좋다고 따라가기보다 정말 이것이 맞는지 옳은지 그런지를 또 이 또한 인류에게 뭔가 이바지하고 도움이 되는지, 그리고 주위를 밝게 하고 환하게 하고 좋은 것인지, 나도 행복하고 상대방도 행복한지를 늘 한 번쯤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선택의 주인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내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거 기억하면서 늘 선택에 본인을, 자기 자신을 믿고 또 그 믿음에 근거하여서 가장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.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 힘내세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